그치?
그때 여기 막 애들 막
어, 맞아.
팔고.
맞아.
야. 어.
이거 뭐, 나 이거 먹어야겠는데?
뭐?
맛있겠다. 이, 이 맛있어.
어. 새우도 맛있겠다, 이거 봐. 어, 여기 새우 들어가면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먹자, 그럼.
너무 많이 먹나? 오씨, 맛있겠다.
맛있겠다.
비주얼 봐.
어, 아보카도랑 계란이야. 어디 있지?
여기, 여기.
어디야? 여기 파인애플 큰데?
두 조각 먹게?
아니, 한쪽에 먹고 여기가 더 큰데?
아, 대박. 와, 이야.
이거
아까 위층에 있었나, 여기 있었, 위층에 있었지?
몰라. 스타벅스가 있어?
어, 위에 있어. 헉, 귀엽다. 되게 시원하네. 되게.
하나 남았대. 마지막 한 줄이래.
저거 저 가서 봐봐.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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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네 번째 보라색깔. 이게 지금 월, 어, 원래 보라색이 나온 거랑 좀 달라.
그래, 저기.
살짝 달라.
집에 있지, 저런 거. 어.
시원해.
이제 아빠가 할게.
그치? 너무 갔나?
여기 넣으라고. 어.
우와, 엄마 케이스 귀여워졌다.
바꿨어.
보여줘, 보여줘.
이거 밑에가 있어?
케이스 빼봐.
이로리리 이로리.
왜 없지? 어, 그거 맛있는데.
와, 여섯 개 이천구백 원이야.
이게 아니네? 아니야. 이건 마시멜로 없는 거야.
아, 저거 마시멜로 언니.
너무 큰 거 아니야?
아까 그 흰프라이트도 컸잖아.
이게 여보가 좋아하는 거잖아.
어, 근데 나는 그 요거트에 넣어서 먹는 거 좋아해. 그릭 요거트에 그거 넣어서 꿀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응. 그러면 요구르트 하나 살까?
아니야, 아니야. 그냥 우유랑 먹지 뭐.
이거 뭐야?
뭐야? 어,
그래놀라 이거 사면 이런 걸 주네?
집에 갈 거야.
이거는 총비리.
왜?
앞으로 가봐, 그러고.
올라갈 거야, 인마.
가자.
기다려봐. 이거 하나 사자. 블루베리.
여보 블루베리 안 좋아하잖아.
근데 그, 이거 주잖아. 어차피 이거 그래놀라 하나 살 거잖아. 하나, 이거 하나 사서 먹어보지 뭐.
우리는 그냥 저거 초코 아이스크림 그렇게 따로따로.
그래.
어?
하나, 둘.
저거 높이로.
이거 필요하는 거 아니야, 그건.
왜?
이건 다른 거야, 종류가.
맛있을까? 와, 이로 사진이랑 다르네.
닦아야겠다.
응?
이거 닦고 있어.
징그럽게 생겼네.
닦았어.
닦으면 어떡해, 손으로 임마. 지저분하게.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 전체적으로 보라색으로 해갖고 이것 때문에 구조를 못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